공인중개사 시험 어렵다고요? 40문제 중 24개만 맞히면 합격입니다. 과목별 40점, 평균 60점. 그게 끝입니다. 5문제 중 3개만 맞춰도 충분합니다. 오늘도 합격을 향한 10분 루틴. 지금부터 2024년 제35회 시험 2차 1교시 31번부터 35번 문제 시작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길. 31번 문제. 개업공인중개사 갑은 공인중개사의 매수신청 대리인 등록 등에 관한 규칙에 따라 매수신청 대리인으로 등록한 후 을과 매수신청 대리에 관한 위임계약을 체결하였다. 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갑이 법인이고 분사무소를 한 개 둔 경우 매수신청 대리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해 설정해야 하는 보증의 금액은 6억 원 이상이다. 2번. 갑은 매수신청 대리 사건 카드에 을에게서 위임받은 사건에 관한 사항을 기재하고 서명 날인한 후 이를 3년간 보존해야 한다. 3번. 갑은 매수신청 대리 대상물에 대한 확인 설명 사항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사건 카드에 철하여 3년간 보존해야 하며 을에게 교부할 필요는 없다. 4번. 등기사항 증명서는 갑이 을에게 제시할 수 있는 매수신청 대리 대상물에 대한 설명의 근거자료에 해당하지 않는다. 5번. 갑이 중개사무소를 이전한 경우 14일 이내에 을에게 통지하고 지방법원장에게 그 사실을 신고해야 한다. 정답은 2번입니다. 해설입니다. 공인중개사의 매수신청 대리 규정에 따르면 중개사는 위임받은 사건에 관한 내용을 사건카드에 기재하고 서명 또는 날인을 한 후 이를 3년간 보존해야 합니다. 이는 거래기록 관리와 사후 책임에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1번 보증금은 분사무소 한 개인 경우 4억 원 이상이 맞으며 6억 원은 아님. 3번 확인설명서는 반드시 위임인에게 교부해야 하므로 틀림. 4번 등기사항 증명서는 설명의 중요한 근거자료입니다. 5번 사무소 이전은 지방법원장에게 신고하지 않으며 등록관청에 신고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입니다. 32번 문제. 개업공인중개사가 구분 소유권의 목적 건물을 매수하려는 중개의뢰인에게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관하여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1번. 일부의 구분 소유자만이 공용하도록 제공되는 것임이 명백한 공용 부분도 구분 소유자 전원의 공유에 속한다. 2번. 대지의 공유자는 그 대지의 구분 소유권의 목적 일동의 건물이 있을 때에도 그 건물 사용에 필요한 범위의 대지에 대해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 3번. 구분 소유자는 공용 부분을 개량하기 위해 필요한 범위에서 다른 구분 소유자의 전유 부분의 사용을 청구할 수 있다. 4번.
전유 부분이 속하는 일동의 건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흠으로 인하여 다른 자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그 흠은 전유 부분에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한다. 5번. 대지 사용권이 없는 구분 소유자는 대지 사용권자에게 대지 사용권을 시가로 매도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정답은 3번입니다. 해설입니다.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공용 부분의 개량을 위해 다른 구분 소유자의 전유 부분을 사용하는 것은 필요한 범위 내에서 청구할 수 있습니다. 1번 일부만 사용하는 공용 부분은 공용 부분이 아니라 전유 부분으로 보는 경우도 있음. 2번 대지의 분할 청구는 구분 소유권이 있을 경우 제한됨. 4번 흠이 전유 부분에서 발생해도 건물 전체의 공용 부분일 수 있어 추정 불가. 5번 대지 사용권 매도는 청구 대상이 아닌 법정 대지권이 아닌 경우만 가능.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33번 문제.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에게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임대차를 중개하면서 임대인을 상대로 지상 건물에 대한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임차인에 대하여 설명하였다. 이에 해당하는 자를 모두 고른 것은 다툼이 있으면 판례에 따르며 특별한 사정은 고려하지 않음. 기역. 종전 임차인이 신축한 건물을 매수한 임차인. 니은. 차임 연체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당한 임차인. 디귿. 건물을 신축하였으나 행정관청의 허가를 받지 않은 임차인. 리을. 토지의 지상권이 설정된 경우 지상권자로부터 그 토지를 임차하여 건물을 신축한 임차인. 1번. 기역 니은. 2번. 니은 디귿. 3번. 디귿 리을. 4번. 기역 니은 리을. 5번. 기역 디귿 리을. 정답은 5번입니다. 해설입니다. 민법 및 관련 판례에 따르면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매수 청구권을 인정합니다. 기역. 종전 임차인에게 건물 신축 권리가 있었고 이를 매수한 현 임차인은 건물의 소유권을 승계하였으므로 매수 청구권 인정. 디귿. 행정관청 허가 없이 신축했더라도 건물이 현존하고 사용 가능한 경우 매수 청구권 인정. 리을. 지상권자에게 임차하여 건물을 신축한 경우 법률상 토지 사용권을 기초로 한 건물 소유가 가능하므로 매수 청구권 인정. 반면 니은. 차임 연체로 인해 계약이 해지된 경우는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음 계약 종료 상태. 따라서 정답은 5번 기역 디귿 리을입니다.
34번 문제. 개업공인중개사가 소유자 A로부터 X주택을 임차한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차인인 B에게 임차권 등기 명령과 그에 따른 임차권 등기에 대하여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보기입니다. 기역. 법원의 임차권 등기 명령이 A에게 송달되어야 임차권 등기 명령을 집행할 수 있다. 니은. B가 임차권 등기를 한 이후에 A로부터 X주택을 임차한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권을 가지지 못한다. 디귿. B가 임차권 등기를 한 이후 대항요건을 상실하더라도 B는 이미 취득한 대항력이나 우선 변제권을 잃지 않는다. 리을. B가 임차권 등기를 한 이후에는 이행지체에 빠진 A의 보증금 반환 의무가 B의 임차권 등기 말소 의무보다 먼저 이행되어야 한다. 1번. 니은 디귿. 2번. 기역 니은 리을. 3번. 기역 디귿 리을. 4번. 니은 디귿 리을. 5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따라서 정답은 니은 디귿 리을 즉 4번입니다. 해설입니다. 기역. 임차권 등기 명령은 소유자에게 송달되지 않아도 등기 가능. 은 틀림. 니은. 임차권 등기를 먼저 한 임차인이 있을 경우 이후 임차인은 최우선 변제권을 가질 수 없음. 은 맞음. 디귿. 대항요건 상실 후에도 이미 취득한 권리는 유지됨. 은 맞음. 리을. 보증금 반환이 먼저 이행되어야 임차권 등기 말소 의무가 발생. 은 맞음. 따라서 정답은 4번 니은 디귿 리을입니다. 35번 문제. 개업공인중개사가 X토지를 공유로 취득하고자 하는 갑, 을에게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갑의 지분이 2분의 1, 을의 지분이 2분의 1인 경우 을과 협의 없이 X토지 전체를 사용 수익하는 갑에 대해 을은 X토지의 인도를 청구할 수 있다. 니은. 갑의 지분이 3분의 2, 을의 지분이 3분의 1인 경우 갑이 X토지를 임대하였다면 을은 그 임대차의 무효를 주장할 수 없다. 디귿. 갑의 지분이 3분의 1, 을의 지분이 3분의 2인 경우 을은 갑의 동의 없이 X토지를 타인에게 매도할 수 없다. 1번. 기역. 2번. 니은. 3번. 기역 디귿. 4번. 니은 디귿. 5번. 기역 니은 디귿.
정답은 4번 니은 디귿입니다. 해설입니다. 기역은 오답입니다. 공유자는 자신의 지분을 넘어서 타인의 지분까지 사용하거나 수익할 수 없지만 공유물 전부에 대한 인도청구권이 인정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인도청구는 불가합니다. 니은은 정답입니다. 다수 지분을 가진 갑이 단독으로 임대한 경우에도 소수 지분자 을은 그 임대차의 무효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디귿도 정답입니다. 공유자는 단독으로 타인에게 공유물을 매도할 수 없고 갑의 동의 없이 을이 X토지를 제3자에게 매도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 니은과 디귿입니다. 다섯 문제 끝. 3개 이상 맞히셨다면 오늘도 합격 루틴 성공. 공인중개사 시험 40문제 중 24개만 맞히면 끝. 과목별 40점만 넘기면 평균 60점으로 합격입니다. 매일 딱 10분, 이게 진짜 합격 습관. 좋아요는 루틴 유지의 비타민. 구독은 합격까지 함께 가는 출석 체크. 하나씩 쌓아가는 합격 습관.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할게요. 여러분의 루틴 응원합니다. 공부 루틴은 채널 길.